요즘에 제가 아주 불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거의 새벽 여섯 시, 일곱 시, 뭐 다섯 시 이렇게 잔다. 그리고 그 다음날 두 시, 뭐 한 시 이렇게 대중 없이 푹 자고 일어난다. 그렇게 일어나니까 몸의 리듬이 다 깨져가지고 뭔가 많이 자도 계속 피로하니까 일의 능률도 오르지 않고, 그래서 내일부로 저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바른 생활을 하는 사람으로 거듭나고자 결심을 했습니다. 다른 분들처럼 뭐 미라클 모닝 이런 거는 못할 것 같고, 그래도 아홉 시, 열 시쯤에는 일어나서 이제 몸의 리듬을 천천히 맞춰가면서 점점 기상 시간을 조금 조금씩 빠르게 당겨보고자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매일, 매번 밤에는 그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다음날 아침이 되면 알람 울리자마자 막 <laughs> 알죠? 아, 이거는 이렇게 살다가는 진짜 나 뭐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갑자기 확 들어가지고, 다른 분들 그렇게 갓생 사는 분들까지는 아니더라도 나름의 갓생을 한번 살아볼까. 근데 지금 열두 시 사십이 분인데 이거 내일 일찍 일어날 수 있을까? 큰일 났어. 완성. 아, 갓생은 무슨. 유산균이랑 글루타치온 먹습니다. 아침에. 마법가루 뭔지 안 알려줌.
저는 아침을 안 먹습니다. 따뜻한 아메리카노 먹으면서 바로 밥벌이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 하는지 궁금하죠? 안 알려줄 거임. 나 혼자 다 헤쳐먹을 거야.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어, 어떤 산업에 대해서 제가 인터넷으로 홍보를 하고 돈을 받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 특별한 기술이 있는 거 아니고요. 그냥 글을 쓰는 게 답니다. 글을 잘 써야 한다. 글을 써서 먹고 살고 있다. 입에 풀칠만 한다.
응?
그저껜가 시켰던 피자가 남아서 오늘은 피자를 데워 먹으려고 합니다. 피자 레귤러 사이즈인데 한 번 시키면 한 삼 일은 먹는 것 같아요. <laughs> 피클 준비 완성! 요리한 것 같네. 피자는 데워 먹어도 맛있잖아요. 오늘의 점심. 밥은 부실하게 먹어도 약은 부실하게 안 먹습니다. 약 먹을 시간입니다. 마법 가루를 탑니다. 마법의 가루. 십 년 넘게 먹고 있는 마법 가루. 제가 먹는 동안 비법 영양제인데, 어, 두 개 들어갔나? 세 개 들어갔나? 아, 뭐 찍으면서 하려니까는 힘드네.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다음에 뭔지 알려드릴게요. 한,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 여덟 개, 여, 점심에 여덟 개를 먹네요. 밥을 적게 먹는 이유가 있다. 영양제를 많이 먹기 위해서다. 밥을 한 공기 다 먹을 필요가 없어. 너무 든든해, 영양제가. 아니 근데 너무 잠옷만 입고 찍, 찍어서 좀 그런가? 예쁜 옷 입고 <laughs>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 맨날 집에만 있어서 잠옷만 입거든요. 다음엔 예쁜 옷 한번 입어볼게요. 근데 잠옷이 제일 편해. 잠옷이.
운동 갑니다. 한 육 개월 안 간 것 같아요. 몸이 다 쓰레기가 된 것 같아서 다시 체력을 좀 키워보고자 합니다. 만신창이가 되어서 돌아왔는, 돌아왔습니다. 한 육 개월 안 간 것 같은데 진짜 몸이 너무 쓰레기가 <laughs> 돼 있는 거예요. 오늘 혼자서 그냥 조절하면서 열심히 안 했는데 와우 와우. 일단 단백질 쉐이크 운동했으니까 먹어줘야죠. 고작 그거 했다고. 지금 한 오 년 늙었죠? 저는 단백질 쉐이크 이거 먹는데요. 이게 식물성 콩으로 만든 단백질인데 뭐라 해야 되지? 동물성 이런 거 잘못 먹으면은 여드름 피부라서 몸에도 막 다 나고 막 이렇게 다 나고 얼굴에도 다 나고 동물성 잘못 먹으면 그래서 식물성으로 되도록이면 먹고 있는데 이거를 샀는데 너무 맛이 없어요. 갓생은 무슨, 아니 제가 갓생을 안 살아본 사람이 아니거든요. 회사 다닐 때 진짜 회사 다니고 뭐 배우러 다니고 운동 다니고 막 이런다고 밥 먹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초코바 하나 들고 어 그렇게 초코바 먹으면서 초코바로 끼니를 때우면서 다녔던 그런 갓생을 나름 살던 사람인데 다 삼십 대 초반 얘기고 이제 지금은 아무 의욕이 없어요. 씻고 오겠습니다. 삥! 씻고 왔는데 제가 타고난 체력이 조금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 갔다 오거나 씻거나 하면은 그 뒤에 이렇게 조금 기력을 보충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갓생이 너무 힘든데 갓생 살아보려고 하니까는 너무 힘드네요. 너무 침대에 누워 자고 싶어 지금. 근데 오늘 할 일을 다 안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일을 해야 되는데 하기 싫어. 아, 하기 싫어. 그래도 해야지. 가봅시다. 일하러.
마지막에 영상 마지막에 들어갈 저의 소감을 적고 있는데 글이 잘 안 써지네요. 약간 영상 편집하다가 지겨우면은 글도 썼다가 또 지겨우면은 뭐 또 다른 것도 했다가 또 지겨우면은 또 유튜브도 봤다가 뭐 또 지겨우면은 영상 소스도 또 모았다가 뭐 이것저것 합니다. 에이디에이치인가? 지금 열한 시 반인데요. 하던 거 하다가 아, 목표한 것만큼 다는 못했는데 음, 배가 고파가지고 제가 저녁을 안 먹었잖아요. 아까 단백질 쉐이크 먹고 배가 고파서 뭘 먹으려고 합니다. 가슴살에다가 폭신, 폭신, 폭신 두부볼 이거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양배추를 저는 이렇게 얇게 슬라이스를 해놓거든요. 양배추의 그 딱딱한 식감이 좀 싫어가지고 이렇게 채 썰어 놓는데 요거를 듬뿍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서 전자레인지에 팔 분, 간은 안 하고요. 저는 소스에 찍어 먹거든요. 요거 양념치킨 소스랑 저당 마라 소스를 섞어서 먹어줄 겁니다. 섞어줍니다. 저는 소스를 엄청나게 많이 먹거든요. 저게 다이어트식이잖아요. 근데 저는 다이어트 하려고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laughs> 그냥 밥 먹기 귀찮아가지고 저걸 해먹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소스를. 근데 제가 한 육 개월 만에 운동을 했다 했잖아요, 지금. 근데 이 앞벅지 벌써부터 이게 아려오고 있어. 내일 되면은 못 걸을 것 같아. 왜 뜨거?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밥 차려 먹기 귀찮을 때 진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 다소 맛, 다소 맛이 없어 보이죠? 이거 소스 찍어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요. 아, 아, 가슴 안 되겠는데. 근육통.